Can you tell me where the hope has gone? Can you tell me where the love went wrong? Do you remember what it felt like? We can turn the love back on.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흑룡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일 점 구 점 영 점 영 베타 버전이 전에 업데이트가 됐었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좀 늦게 이거 베타 테스터를 한번 참여해봤어요. 진짜 베타 테스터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일 점 팔 점 영 점 영에 추가된 파티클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세, 일단 이 세 개는 똑같아요. 명령어, 뭐 요것도 똑같고, 뭐 차이를 못 느끼겠죠, 좀. 자, 이거는 차이를 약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튀기면서 물방울들이 생기죠. <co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목 상태가 약간 안 좋아서. 자, 그리고 이거. 제가 이 파티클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뭐 command skill이라든지 그럴 때 이런 걸, 이런 파티클을 사용할 때는 제가, 제가 원래 그 블레이즈 그걸 사용했었는데, 다음. 이거 은근 징그러워요. 이거 계속 하다 보면 엄청 징그럽죠, 이거. 어우, 어, 너무 징그러워. 자, 다음은 이거는 반복으로 하고, 쓱. 와, 간지난다. 어레, 레, 레, 레. 문제는 렉! 렉이 심해요. 야야, 언제 사라지니? 언제 사라져? 대체 언제 사라져? 어, 됐다. 자, 마지막은 이 파티클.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서버를 껐다 켜야지 이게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이게. 자, 일단은 일 점 구 점 영 점 영에 새로 추가된 게 타입은, 잠깐만, 이거, 아, 어, 이게 아니야. 예, 이, 이 명령어가 추가됐는데요. 제가 이 명령은 아직 쓰는 법을 아직 몰라요. 제가 디코에는 그 러브엔더님이 디코에다가 사용법을 적어주셨는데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작동이 안 돼요. 이게 어떻게 쓰는 건지 저도 잘 아직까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자, 제가 자, 여기 석궁 그리고 표지판 색깔들이 바뀌었네요. 여러 가지가 마, 많이 있네요. 자, 그리고 발판. 근데 이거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좀 일정 거리로 가면 떨어지네요. 이거 무슨 용도에 쓰는지는 아직까지 모르겠고, 저는 일단 석궁이 제일 좋아요. 저는 자, 타, 아, 어? 실화야? 나 사격 실력이 이렇게 안 좋았니? 자, 일단은 인챈트 한번 발라볼게요. 자, 여기, 여기 바를 수 있는 관, 여기 관통, 빠른 장전, multishot. Multishot은 뭐 제가 대충 몇 개나 알아요, 이게. Multishot이 그, 아마, entity를 관통하는, 아, 관통이, 아, 지금 말을 잘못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일단은 이거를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서, 아, 이 multishot 안 붙네. 빠. 와, 이게 빨리 정식 출시됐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여기 대나무. 대나무와 몬스터 알려있다. 고양이. 그리고 여기 보자. 약탈자. 뭐 다른 거 더 있나? 음, 다른 건 안 보이네요. 일단 고양이가, 와, 겁나 귀여워. 이게 다 다르네요. 원래 오셀롯을 길들여야지만 이렇게 됐었는데, 자, 약탈자 뭐, 아, 제가 평화로움을 했었네요. 어우. 자, 안녕 약탈자. 오, 근데 얘 석궁이 너무 작다. 원래, 근데 여기 대나무 있는 거 보니까 판다라 그런 건가 추가된 건가? 일단 한번 다 살펴볼게요. 음, 판다 여기 있다. 판다와 이게 야생동물 아니고, 어, 없네 그게. 아직까지 야수가 없네요. 자, 판다. 이게 화난 판다도 있을, 있는 걸로 아는데. 어, 잠깐만, 이거 꾸몽님 닮은 거다. 눈, 눈이 꾸몽님 닮았어, 이거. 먹네. 왜 이래 먹냐? 원래 앉아서 먹지 않나? 원래 앉아서 먹는 거 아니니? 자, 일단은 보자. 뭐 다른 거는 추가된 건 없네. 아, 맞다. 여기 계단 블럭이, 잠시만요. 여기 있다. 여기 속재 계단, 조약돌 계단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다 많이 추가됐어요. 여러 가지가. 그리고 어, 부드러운 속재, 이거, 이것도 추가됐네요. 이게 일 점 팔 점 영 점 영에 추가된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이거 베타를 많이 안 해봐서. 오.
프리즈마린 목돌 원래 있, 원래 있던 거고, 이건 아 진짜 베타 오랜만에 해서 이게 뭐, 그리고 반블럭도 많이 추가됐네. 이렇게 뭐 딱히 다른 거는 더 추가가 된 거는 없네요. 아, 있네 있네. 여기 벽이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추가됐네요. 이것도 일단 낮으로 좀 바꾸죠. 일단은 제가 새로 추가된 명령은 아직 쓰는 법을 자세히 몰라가지고 일단 나중에 알아와 볼게요 한번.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제가 베타를 하기 전에 제 모든 맵들을 그 제 핸드폰에 옮겨놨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자, <clears throat> 일단 나중에 베타 풀고 나서는 제 그 맵을 다 가져와서 거기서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중에 거기 맵 중 한 개는 배포를 할 거고요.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이만 안녕. 자, 맞다. 아, 그리고 빼먹은 게 한 게 있는데, 일단은 이게 그 여기에서 이제 킬이 깨모 상태에서도 <laughs> 죽어요. 그리고 제가 요거 여기 설정에 보시면 그 여기 밑에 내리다 보시면 자, 즉시 리스폰 이걸 하니까 이게 리스폰 버튼이랑 메인 화면 그게 없어졌고요. 자, 밑에는 command 이거 아니고 무작위 시간 조, 시간 속도 이건 잘 모르겠어요. 자, 즉시 리스폰을 켜서 킬을 하니까 바로 스폰이 되고, 이게 깻모 상태에서도 죽네요. 와, 또 깻모 이게 삼이나 그런 건 아직 안 나왔고, 자, 일단은 킬이 깻모한테도 적용됐네요. 이제 뭐, 뭐 제가 저희 쪽 페루냥 멤버 쪽에서 누가 제 맵에서 난동 피우면 계속 킬 쳐도 되겠네요, 깻모로. 베타 상태에서만. 자, 일단 여러분 그럼 전 진짜 바이!